Hola queridos amigos, bienvenidos a nuestra clase de español con Silvia. Soy Silvia. 안녕하세요, 실비아입니다. 실비아의 스페인어 멘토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52강입니다. 52강 제목은요, Mi madre, 나의 어머니라는 제목이에요. 여러분들 50강, 51강 들어보셨나요? 50강과 51강에서도 저희가 지금까지 50강까지 오면서 배웠던 여러 가지 표현들을 넣어서 좀 문장화시키는, 즉 말하기 연습을 하실 수 있는 수업으로 제가 준비를 했었고요. 이번 52강, 53강, 55강까지는 복습 차원에서 여러분들께서 응용하실 수 있도록 좀 문장을 좀 만들고요. 제가 또 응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겸 중요한 부분을 좀 더 복습하는 차원에서 내용이 준비가 됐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질문은요, 너의 어머니는 어떤 분이야? 라는 표현입니다. ¿Cómo es tu madre? ¿Cómo es tu madre? 인물에 대한 성격과 외모를 나타낼 때 우리가 쓰는 cómo와 ser 동사 알고 계시죠? 혹은 인물이 아니어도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물건이나 사물에 대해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오늘 제목이 어머니에 대한 묘사이기 때문에 ¿Cómo es tu madre? 그쵸? 제가 내용을 한번 쭉 읽어볼게요. 우선은 기본 속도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Mi madre es baja, un poco gordita. Ella tiene el pelo castaño oscuro y los ojos marrones. Y también tiene la piel muy morena. Ella es muy inteligente y cariñosa. Bueno, a veces es un poco impaciente, pero ella es muy buena persona. 자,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조금 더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Mi madre es baja, un poco gordita. Ella tiene el pelo castaño oscuro y los ojos marrones. Y también tiene la piel muy morena. Ella es muy inteligente y cariñosa. Bueno, a veces es un poco impaciente, pero ella es muy buena persona. 어떠신가요? 좀 들리시는 어휘도 있고요. 또 아마 새롭게 나온 표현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한 줄 한 줄 제가 문법적인 설명과 또 어떤 형용사를 썼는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줄을 보시면은요. Mi madre es baja. 나의 어머니는 키가 작으셔. 이 baja라는 형용사는요. 남성이 주어일 경우에는 bajo. 그렇죠? 여기에서는 mi madre, 어머니라는 존재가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형용사를 baja라고 썼습니다. 즉 나의 어머니는 키가 작아 라는 뜻이에요. 자, 콤마가 왔죠? 그리고 un poco, 약간, gordita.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뚱뚱하다라는 표현이 gorda라고 그대로 쓰이지 않았고요. Gordita. 이렇게 스페인어에 ito, ita가 붙으면 약간 작은 축소형 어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의 이름에서도 예를 들어서 실비아라고 한다면 조금 더 애칭을 뜻하는 의미로 Silvita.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께서 많이 아시는 표현 중에 아가씨라는 표현 있죠. 즉 젊은 여자를 표현할 때 señorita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이 señorita가 señora를, 그쵸? Señora에서 ita를 붙여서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ita를 붙여서 약간 축소형으로 부른 표현입니다. 그래서 gordita라고 해서 약간 un poco, 약간 통통하셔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보면은요. Ella tiene el pelo castaño oscuro y los ojos marrones. 근데 이거를 좀 빨리 읽다 보면은요. Ella tiene el pelo castaño oscuro, castaño oscuro, castaño oscuro에서 이 o, o가 castaño의 어미의 o와 oscuro, 어둡다라는 어두운이라는 형용사의 o가 붙여서 castaño oscuro 이렇게 됩니다. Castaño oscuro. 그리고 이 los ojos marrones 같은 경우에서도 los ojos, los ojos가 아니라요. Los ojos, los ojos 이렇게 연음 현상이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의미를 좀 보면은요. 그녀는 가지고 있다. El pelo. 자, 머리카락이라는 표현이죠. 이 el pelo라는 표현은요. 겨울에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모피 있죠. 그것도 el pelo라는 표현을 쓸 수 있고요. 또 신체에 있는 모든 털 종류를 pelo라고 쓸 수 있습니다. 단독으로 쓰이는 머리, 모발이라는 표현은 el cabello라는 표현도 존재는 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는 제가 ella, 그녀는 가지고 있다. El pelo castaño oscuro. 즉 여기에서 나오는 pelo는 남성 명사라고 말씀드렸고요. Castaño라는 이 색상 컬러 중에 하나인데요. Castaño는 다른 신체 부위에는 쓰기가 그렇고요. 머리카락, 즉 모발이나 이런 밤색 머리카락의 혹은 밤색 털의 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는 색상 명칭입니다. 형용사이고요.
그래서 el pelo가 남성 명사라 castaño라고 썼고요. 또 그 뒤에 수식되는 어두운이라는 oscuro, 즉 여성이라면 oscura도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어두운 밤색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고, 자, 그 다음에 표현은 los ojos, 즉 tener 동사가 계속 받고 있어요. 눈까지. 그래서 los ojos는 두 눈이겠죠. 복수로 썼기 때문에 두 눈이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Los ojos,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밤색 눈을 가졌다라는 표현으로 밤색의 표현인 marrones, marrones. 이 색상의 형용사도 복수로 썼습니다. 자, 제가 이 문장을 만든 이유가요. 이렇게 머리카락을 나타낼 때, 즉 머리의 색상을 나타낼 때 쓰는 컬러명 자체가 틀리다는 거 참 신기하죠? 스페인어에서는 머리카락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 색상 명칭이 좀 따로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también, 게다가 tiene, 가지고 있다, la piel, 피부라는 뜻입니다. 자, 피부라는 표현은 명사로서 la piel, 여성 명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수식되는 형용사가 muy morena. 이 morena라는 표현도 피부의 표현을 나타낼 수 있는 색상 명칭이에요. 형용사로서. 그래서 약간 까무잡잡한, 그쵸? 약간 태닝을 한 듯한 피부의 색상에 쓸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요 지금 신체적인 부분에서 제가 관사를 다 쓴 거 보이시죠? 예를 들어서 아까 키가 작다라는 표현은 키라는 명칭이 없이 그냥 ser 동사로 키가 작다라는 형용사를 썼고요. 여기에서는 확실하게 tener 동사를 쓴 다음에 신체적인 명사에 관사를 붙이시고 그 다음 형용사를 알맞게 쓰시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또 볼게요. Ella es muy inteligente y cariñosa. 자, 그녀는 굉장히 똑똑하고, 그쵸? 매우 똑똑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Y cariñosa, 사랑스럽다. 이 cariñosa라는 표현은요, 이 여자들끼리도 서로 참 많이 씁니다. 내 친구가 굉장히 사랑스럽고 애정이 많은 친구인 경우, 그렇죠? 그래서 사랑스럽다라는 표현이 amoroso, amorosa도 있고요. 좀 더 애교가 섞인 표현으로 cariñosa, cariñoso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ella es muy inteligente y cariñosa. 그녀는 매우 똑똑하고 사랑스러워. 이런 표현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또 이어가 보면요. Bueno, a veces es un poco impaciente. 여기에서 이 bueno라는 표현은요, 좋다라는 형용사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말 중간중간에 그러니까 이럴 때 bueno 이렇게 해서 약간 좀 더 다른 의견을 얘기할 때도 좀 쓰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bueno, a veces 이따금 말이지, 이따금 es un poco impaciente. Impaciente라는 표현은 끈기가 없는 이란 표현이죠. 즉 paciente만 사용을 하시면 끈기가 있는, 또 인내심이 강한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는데 앞에 impaciente 이렇게 사용이 돼서 약간 욱하는 혹은 좀 참지를 못하는 이런 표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문장. Pero, 그러나. 자, 앞에서 지금 욱한다라는 표현, 즉 impaciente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그걸 조금 완화하기 위해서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pero, 그러나 우리가 항상 마무리는 좋은 면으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엄마가 약간 욱하기도 하지만 이따금 pero, 그러나 그녀는 좋은 사람이야 라는 표현으로 pero ella es muy buena persona. Pero ella es muy buena persona. 그렇지만 그녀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야 라는 표현입니다. 마지막 내용에서의 포인트를 하나 또 하나 알려드리면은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표현을 넣었어요. Muy buena persona. Es muy buena persona. 아주 좋은 사람이다 라는 표현이죠. 여기서 이 buena persona라는 표현 자체는요. 이 주어가 남성이던 여성이던 buena persona입니다. 왜냐? 이 persona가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이 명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bueno persona 올 수 없고요. 주어가 남성이던 여성이던 persona가 la persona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buena persona 언제나 요 형태를 갖춘다는 거 알아두세요. 자, 요거를 응용을 해서 예를 들어서 너의 스페인어 선생님은 어떠한 사람이야? 라고 할 경우에 제가 한번 주어를 한번 바꿔볼게요. ¿Cómo es tu profesora de español? Mi profesora de español es baja, un poco gordita. Ella tiene el pelo castaño oscuro y los ojos marrones. Y también tiene la piel muy morena. Ella es muy inteligente y cariñosa. Bueno, a veces es un poco impaciente, pero ella es muy buena persona. 어떠신가요? 이렇게 주어를 바꿔서 친구의 소개를 하던지 아니면 상대가 묻는 지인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주어만 바꿔서 응용하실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여기에 제가 써놓은 여러 가지 형용사 말고도 이미 여러 가지 형용사들을 또 알고 계실 거예요. 그 형용사들을 알맞게 주어에 맞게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문장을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한국어로 우선 머리에 익혀 놓으시고 그 다음에 스페인어로 암기를 하시면서 따라 들으시면서 연습해 보시면 머리에 암기가 잘 되실 거예요. 우리가 하루에 한 단어를 외운다는 게 솔직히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렇게 스토리 구성으로 좀 내용을 좀 담고 있는 스토리로 파악을 하신다면 여성, 남성에 대한 형용사의 구성, 활용을 좀 더 자세히 익히실 수 있고요. 흔히 할 수 있는 실수도 줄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자, 다시 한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Cómo es tu madre? Mi madre es baja, un poco gordita. Ella tiene el pelo castaño oscuro y los ojos marrones. Y también tiene la piel muy morena. Ella es muy inteligente y cariñosa. Bueno, a veces es un poco impaciente, pero ella es muy buena persona. 네, 여러분, 오늘 내용 여러분들께 또 공부가 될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의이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Muchas gracias y hasta pronto.